내가 나설 차례네.
눈치가 빠르시네요.
땅.
우아하게 제거합니다.
소중히 써주세요.
전이랑, 전이랑 똑같아가지고 이게 하는 짓거리가
만마전 천공격이야.
우아하게 제거합니다.
보급 받아가세요.
이게 참, 이게 참, 어, 전이랑 똑같아가지고,
만마전 천공격이야.
우아하게 제거합니다.
보급 받아가세요.
거기 계셨군요.
내 계산은 완벽.
눈치가 빠르시네요.
이것이 나의 힘이야.
정중하게 부탁드릴게요.
음, 전이랑 똑같아서, 어? 그냥 무지성 하면 되거든.
어때? 효과 있지?
여러분, 청소 부탁드려요.
보급 받아가세요. 만마전 천공격이야.
우아하게 제거합니다.
딴마전 총공격이야.
거기 계셨군요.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이거 얼, 이거 잘 때리면 얼음이 캔슬 되는구나?
이것이 나의 힘이야.
정중하게 부탁드릴게요.
보급 받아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신기하네.
딱 좋은 날이야. 만마전 천공격이야.
총공격이야. 정중하게 부탁드릴게요.
아이 편해.
소중히 써주세요.
안녕히 가세요.
아이 편해.
어머, 거기 계셨군요.
어? 누구나 할 수 있는 게부라 익스트림. 어? 누구나 할 수 있다. 당신도 할 수 있다.
어때? 효과 있지?
어? 하츠키만 빌려라.
여러분,
당신도 할 수 있다. 딸깍 딸깍.
큰 사람부터
부탁드려요.
딸깍 딸깍.
감사해요.
어, 죽도록.
어때? 효과 있지?
딸깍 딸깍. 딸깍 딸깍. 그까지는 난방기의 변화에 별로 그렇게 신경 쓸 필요가 없다.
수학은 진실을 이끌어내지. 우리의 승리야.
사실 지금 이제 게부라가 이번에 난방기가 바뀌는 거를 좀 의식할 수도 있는데 익스 하시는 분들은 크게 신경 쓸 필요 없으니까 그냥 하던 대로 똑같이 그냥 아카네셀이나 사츠키 반복하면 깨집니다. 네, 그래서 이번 시즌 익스트림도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